자, don't put off tomorrow. 그러니까 연기하지 마라. 그죠? You can do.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언제? 오늘 할 수 있는 것을 연기하지 마라. 이 말이겠지? 자, 그러면서 나왔어. 자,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말의 덩어리라는 거야. Don't put off tomorrow라는 단어가 모여서 don't put off tomorrow. 내일까지 연기하지 말아라 하는 뭐가 나왔어? 덩어리에 구가 나왔다는 거지. 말의 덩어리. 덩어리가 뭐다? 구. 알겠지? 주어 동사가 있으면 뭐다? 절. 이해되니? 그러니까 자, 구를 잡는 게 우리의 문장이다. 그래서 don't put off the tomorrow. 내일까지 연기하지 마세요. 자, you can do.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요. 언제? 오늘. 이렇게 해서 세 덩어리로 나눠지는 말이다. 일단 여기까지 하면서 이제는 이제 해석이 안 됐을 때 하나하나씩 잡아가 보는 거야. 어떻게? 아, don't put off, put off 연기하지 말아라는구나. put off를 사전을 찾아보니까 연기하다. don't가 나왔죠. 명령문의 부정이지. 그래서 don't를 썼구나. 언제까지? tomorrow. tomorrow는 뭐다? 시간이니까 뭐다? 부사다. 그러면 이 문장은 말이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부사니까 동사만 꾸며주겠다. 내일까지 연기하지 말아라. 라는 문장이니까 자, 부사는 문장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그리고 뒤에서 what하고 that이 나왔어. 우리가 보는 문장에서 what하고 that은 무조건 뭐다? 명사라는 거야. 알겠죠? 명사인데 뒤에 문장에서 보니까 주어 동사가 있어. 뭐다? 명사절이라는 문장이다. 이해됐지? 그러면 명사인데 what은 뒷문장이 완벽하지 않아야 되고요. that은 뒷문장이 어찌해야 된다? 완벽해야지 명사라는 거지. 영어 쓰지 마. 알겠지? 설명할 때 설명 들어. 자. 그래서 연기하지 말아라. 그러면 영어는 물어보는 거야. tomorrow는 뭐라고 부사가?
네, 아,
부사야. 문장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주지. 동사 다음에 이렇게 뭐가 나왔어, 지금? 명사가 나왔지. 그러면 이 동사는 무슨 동사야?
명사.
명사니까 무슨 동사? 동사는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자동사와 타동사. 뒤에 명사가 있으면 무슨 동사? 타동사. 알겠지? 타동사니까 얘는 명사로서 뭐다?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 문장이 몇 형식이다? 삼형식이다. 잡아놓으니까 일단 목적어니까 여기가 을이나 를이 붙겠구나 해석이. 생각하셔야 되겠지? 그래서 연기하지 말아라. 무엇을? what 이하를 아니면 that 이하를 이 문장이 되겠어. 알겠지? 자, 뒷문장에 답만 찾아보면 돼. You can do. 자, 당신이 할 수 있다. 뭔가를 할 수 있다겠죠. 이 do에 목적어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문장이 완벽해, 불완전해? 불완전해. 선생님, 불완전한지는 해석을 해보는 거야. You can do, you can do. 당신이 할 수 있다. 뭘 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답은 뭘로 간다? what으로 간다. 알겠지? 그러면서 여기까지 덩어리에 잡아주고 여기까지 덩어리에 잡아주면서 해석이 나오는다. 이게 구문이라는 거야. Understand? 시험 문장은 what이나 that을 물어보겠죠? 오케이. 정리하세요.